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오늘 좀 반가우실까요? 어제 미증시가 진짜 많이 상승했잖아요. 정말 폭등하다시피 상승을 해서 오늘 우리나라 증시가 상승할 거라고 예상을 했을 텐데 오늘 우리나라 증시는 전혀 상승하지 못하고 오히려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미증시가 얼마나 상승했냐면요, 다우지수가 삼 점 오칠이나 상승을 했고 에스앤피 오백이 이 점 오삼, 그리고 나스닥이 거의 삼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위에 보이세요? 코스닥은 지금 일 점 삼이나 하락하고 있고요. 코스피는 영 점 일사 소폭 상승하고 있는데 이게 왜 그럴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고, 그리고 어제도 제가 좀 체크를 간단하게 해드렸지만 이러한 증상이 우리나라 시장에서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에서 이러한 현상들이 나타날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수익을 내시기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드니까요. 오늘 내용 잘 정리하셔갖고 여러분들 투자 전략에 잘 참고해 보시길 바랄게요. 공부하는 종목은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먼저 글로벌 증시를 봐야 되는데요. 지금 다우지수가 꺾였었어요. 꺾이고 지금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제 당선이 되면서 시장에 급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종목들 보면 테슬라가 정말 말도 안 되게 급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고 이렇게 십사 퍼센트나 갭상승을 했고 진짜 많이 올라갔죠. 거의 전고점까지 올라가줬고 그리고 제이피모건도 이렇게 급등을 해줬어요. 그래서 다우지수가 급등을 한 것이고 하락하는 추세를 만들었다가도 그대로 올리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특히 엔비디아도 사 퍼센트나 올라갔는데 이제 중요한 거 여기 있습니다. 엔비디아나 미국의 반도체가 올라가주면 우리나라 삼성전자, 하이닉스 어땠죠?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반도체도 이렇게 삼 퍼센트나 상승을 했고 지금 일본도 좀 버티는 모습을 보여줬고 대만도 추세를 돌릴 것처럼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 미국의 우선주의로 인해서 미증시가 상승을 했어도 독일은 이렇게 급락, 윗꼬리를 다는 음봉을 만들었고 또 유로스톡스도 이렇게 하락 추세잖아요. 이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미국이 이렇게 급등을 해도 언젠간 꺾일 수 있다라는 신뢰하지 못하는 흐름이 나온 것일 수도 있어요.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앞전에 보셨겠지만 엔비디아라든지 반도체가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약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행히 지금 이제 매도 시그널은 저점에서 나오는 단기 시그널을 단기로 차익하고자 하는 목적이 있는 건데 여기서 만약에 올라가주면 다시 매수가 나올 수도 있겠죠. 글로벌 시장이나 미국의 반도체가 상승했기 때문에 그나마 선방을 해주고 있지만 이끌어가고 있다라는 모습은 안 보여지는 거죠. 삼성전자가 지금처럼 치고 가지 못하잖아요. 그러면 우리 시장은 코스피는 특히 살아날 수가 없는 그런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방금 앞전에 우리 다우지수 보셨죠? 그리고 나스닥 보셨죠? 신고가의 흐름을 보여주고 그냥 전저점, 전고점이 없어요. 왜냐면 과거의 그 매물 구간 전고점을 그대로 돌파했기 때문에. 근데 우리 어때요?
그대로 치고 갈 것 같고, 현재 코스닥 같은 경우는 작은 매물 구간, 그러니까 칠백삼십 포인트에서 밀리지 않는 기술적 반등의 매수가 붙어서 꼬리를 달았을 뿐이지, 만약에 이거 무너지면 더 밀릴 수 있는 그런 구간이거든요. 그러니까 글로벌 시장하고는 너무나 달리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전부 개인 투자자들이 진짜 곡소리 나거나 물렸다라는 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코스피는요, 똑같습니다. 그나마 양봉이 나왔어요, 오늘. 우리 이제 어 아까 이제 삼성전자가 영 점 오 상승하고 있고, 그리고 하이닉스 제가 잠시 후에 보여드릴 텐데, 이렇게 이제 대형주들이 그나마 좀 선방을 해주면서 양봉이지만 흘러내리는 듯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때 조심하셔야 되고요. 삼성전자가 여기에서 조금 더 상승해서 시그널에서 매수가 나오는지를 보셔야 돼요. 하이닉스는 그나마 낫죠. 제가 지난번에 삼성전자는 이제 주도주에서 이 시장을 이끌어가, 이 시장을 이끌어가는 역할에서 벗어났다. 오히려 볼 거면 하이닉스가 좋다라고 했는데 차트상에서도 수급상에서도 하이닉스가 훨씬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그래서 오늘 코스피가 그나마 방어를 해준 것이고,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좀 약하죠. 이차전지도 약했어요. 제가 잠시 후에 보여드릴 거고, 삼성바이오로직스도, 바이오주들도 지금 밀립니다. 자, 이제 요게 포인트예요. 자, 오늘 우리 코스닥이요, 지금 현재 일 퍼센트대 넘게 하락을 했고, 코스닥 지수는 오히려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이유가 제약주에 있습니다. 제가 이제 코스닥에 넘어가면서 설명드릴게요. 현대차가 소폭 상승했지만 관망, 셀트리온도 이 퍼센트나 하락하고 안 좋죠. 안 좋습니다. 제약주들이 올라가줘야 좀 그나마 코스닥이 좀 살아나는데, 자, 이제 문제는 여기에요. 알테오젠이 지금 매수가 나오기는 했지만 상승하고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 밀리면 매도가 나오고 장기 하락 추세가 나올 수 있는 시그널이에요. 보시면 차트가 이렇습니다. 자, 앞전에 삼성바이오로직스 그리고 이제 셀트리온 보셨죠? 만약에 그동안에 알테오젠이 지금 우리 코스닥의 시가총액 일 위인데 이거 밀리면 어떻게 될까요? 밀리면 끝나는 거죠, 시장이. 그리고 그동안에 이 시장 지수, 우리 코스닥 지수 올라가는 거 못 봤죠? 그나마 이 제약주들이 올라갔기 때문에 코스닥 지수가 올라가지 못하더라도 방어가 됐는데 이게 올-, 이게 내려오면 어떻게 돼요? 방어가 문제가 아니고요. 내려올 수밖에 없어요, 코스닥 지수가. 그럼 지수가 내려오면 어떻게 되죠? 이제 개인 투자자들 빚내서 투자하신 분들 곡소리 나고 신용물량까지 뱉게 되는 그런 장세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알테오젠이 지금 매수해서 보유로 유지돼서 상승하길 바라셔야 되는데 시그널상에서는 일단 여기서 밀려버리면 더 하락할 수도 있다. 이 매수는 위에서 이제 내려오고 눌림목을 표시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나와 있지만 파란색의 매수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그렇게 좋은 건 아니다. 거기다가 지금 에코프로 비엠도 어때요? 안 좋죠. 안 좋아요.
배열을 못 잡고 있고 전저점 구간에서 이제 꼬리를 달기는 했는데 이걸 살리겠다라는 표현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코스닥이 안 좋은데, 이제 문제는 글로벌 시장이 다 올라갔죠. 앞전에 봤던 우리 지수, 다우지수, 나스닥, 글로벌 시장이 다 올라갔어도 우리나라 시장에 제약주나 이차 전지가 밀리잖아요. 그러면 안 가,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을 저점에서 이제 좋은 타이밍이 나오고 올라가서 보유가 나와서 이익 실현 한번 하고 그 다음부터 이제 파동이 나오는데, 지금 관망이 나온다는 것은 이 종목들이 좋다 안 좋다? 안 좋다. 그러면 안 좋으면 코스닥 지수라든지 시장이 좋을 수 있다? 미국 시장이 좋은데도 불구하고 우리 시장이 오늘 하락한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어플에서는 관망이 다 나오죠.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전저점에서 꼬리를 달고 있지만서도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진짜 최근에 우리나라 시장이요, 진짜 어렵죠. 잘못 대응하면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어요. 우리 제약주들 전고점 신고가 돌파할 것처럼 보여줬다가 그대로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어제 분명히 미증시 올라가서요. 오늘 아침에, 오늘 아침에 우리나라 주식 고점에 매수하신 분들 많을 텐데 또 밀리는 바람에 또 단타를 쳤다가는 물릴 수밖에 없는 그런 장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어플을 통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문제는 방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던 제약주예요. 에이치엘비 관망인데 어때요? 흐름이 흘러내리죠. 이 종목들이 흘러내리면 어떻게 된다고요? 글로벌 시장이 상승을 해도 어떻게 된다고요? 하락할 수밖에 없는, 안 좋다는 얘기예요, 시장이. 그러니까 여러분들 억지로 뭐 수익 내려고 노력하지 마시고 지금은 상황을 지켜보면서 투자 전략을 좀 집중해 볼 필요가 있어요. 에이치엘비만 그럴까요? 에이치엘비만 그럴까요? 지금 보면 휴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제 급등해서 좋아했죠? 그대로 내려와요. 지금 이 매수는 매수 가격이 충돌되는 거기 때문에 좋은 시그널이 아니에요. 고점에서 내려오는 건 눌림목에 대한 시그널이지만 관망 하락해서 올라가는 그런 매수가 더 신뢰도가 높은데 지금은 단타 관점으로 나온 거라서 제가 설정을 일부러 그렇게 했는데, 그래서 여러분들께 나와 있는 이 종목들은 매수 추천이 아니다라고 설명을 드린 겁니다. 그만큼 좋지 않다는 거예요. 밀려버리면 매수가 매도로 바뀔 수 있는. 리가켐은 어때요? 리가켐도 꺾였죠. 이거 올라갈까요? 떨어질까요? 차트를 이렇게 볼게요. 우리가 앞전에 봤었던 차트 뭐에 있었어요? 알테오젠하고 똑같죠. 이러한 종목들이 상승하지 못하고 꺾이는 장세를 보여주면 어려울 거예요. 여러분들이 미증시가 올랐으니까 우리나라 이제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더 힘들어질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오늘 봐야 되는 이 포인트들이 있죠. 이 포인트들 종목 업종들이 살아나지 못하면 우리 시장은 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들이 지금 코스닥을 방어를 해줬는데 실제 코스닥 지수가 오른 게 없다라는 거, 떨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몇 개 종목들이 압축돼서 움직이는 것이고, 엔캠 경우도 이렇게 팔 퍼센트나 빠지고 있어서 안 좋죠. 안 좋아요.
예전에 엔켐 이렇게 사만 구천 원에서 사십만 원대까지 갑자기 급등했을 때 많은 분들이 좋아하셨을 거고, 어, 사십만 원대까지 왔었는데 지금 십오만 원이다, 십오, 십오만 원이니까 싸다 이렇게 생각하고 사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관망에서 매수가 나오지 않으면 관망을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 약하기 때문에 관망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코스닥 시장이 조정을 준 것이고, 지금 우리가 공부했던 종목들, 업종들이 있죠. 얘네들이 살아나지 못하면 미국이 상승하던 일본이 상승하던 뭐 호주가 상승하던 주요 지수가 유럽이 상승해도 우리 시장은 참으로 어려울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좀 시장을 좀 대비를 하고 조심스럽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글로벌 시장이 상승했는데 좋으면 우리 시장 올라갔어야 되는데 전혀 못 올라갑니다. 이게 오늘 일만 아니에요. 지금 여러 번 반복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야, 이거 잘못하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뭔가 나라 국가적으로 아니면 정책적으로 뭔가 악재가 있나? 예전에 금융위기 아이엠에프 때도 그랬어요. 아니다. 그러니까 부정적인 이슈가 없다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주가가 선행지표니까 빠지다 보니까 갑자기 아이엠에프가 갑자기 아이엠에프다, 갑자기 금융위기다 이런 게 나온 것처럼 지금 꼭 그런 위기가 나타날 것이다 라는 것은 아니지만 워낙에 다 올라가는데 못 올라가니까 이런 부분은 우리가 이제 경계를 해야 된다라는 거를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이슈 종목도 있었어요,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 이슈 종목에는 이런 시그널이 나와도요, 매수에 대한 가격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는 추천에 대한 개념이 아닙니다. 이슈 종목만 체크하시고, 결국에 최근의 흐름 보면요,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 뭐 이런 종목이라든지 아니면 원전, 계속 이런 종목들 중심에서는 이슈가 계속 되고 있어요. 코스닥에서는 에스지, 우크라이나 재건주잖아요. 강한 모습 보여주고, 엘케이삼양 우리 예전에 공부했던 종목인데 여전히 이슈가 되고 있고 보유가 나오고 있는, 오가닉도 마찬가지죠. 이처럼 한번 이제 이슈 종목에 포착된 종목들이 수급이 연속적이면 이렇게 보유 유지가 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런 포인트를 여러분들이 보시고, 아, 어떤 종목들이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구나라는 걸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하시면 투자에 좀 도움이 되지 않으실까 생각이 드는데요. 기억 꼭 하셔야 됩니다. 지금 시장은 어때요? 글로벌 시장이 다 상승해도 우리 시장은 이런 업종, 이런 업종, 이런 업종들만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하지 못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종목이 이 업종에 해당된다라고 하시면요, 경계하시고 조심하시고 돌아설 때까지는 보수적으로 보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참 저희는 좀 좋기는 했는데 여러분들도 참 좋은 결과를 내셨으면 좋겠고, 지금은 우리 시장이 혼조세예요. 혼조세이기 때문에 방향이 잡혀서 하락이던 또 상승이던 방향이 잡히면 또 좋은 결과가 있을 거니까요. 여러분들도 틈틈이 공부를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여러분들은 일단은 여러분들이 실력이 대단히 뛰어나거나 막 어려운 장에서도 수익을 매일 내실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니까 늘 조심스럽게 보시고 경계하시고 공부하시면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 오르는데 올라가지 못하는 우리 증시, 그래도 조만간 대선 이슈가 있기도 하니까요. 정신만 바짝 차리면 또 좋은 기회를 찾을 수가 있을 겁니다. 열심히 공부하시고요. 그 기회를 꼭 잡으시길 바랄게요.
자, 늦게까지 공부하신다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